네, 대구 경북에 사는 외국인들이 늘면서 성범죄에 노출되는 경우도 크게 늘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만 말도 통하지 않는 외국인 120여 명이 성범죄 피해를 호소하면서 상담센터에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남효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2017년 대구 이주여성지원단체에 걸려온 한 통의 다급한 전화. 우리나라에 온 태국인 여성이 강제로 성매매를 강요당하고 있다는 신고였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피해 여성의 직접 신고가 아니라 이 여성과 SNS로 어렵게 연락이 닿은 태국의 남자친구가 현지의 시민단체와 서울의 상담기관을 거쳐 구조를 요청한 것이었습니다. 무려 2개 나라의 3단계를 거쳐 신고가 이뤄진 겁니다.
한국말 일단은 서투셨어요. 내가 이 사건을 했는데 어디다가 신고해야 될지도 모르고 너무 당혹스럽고 또 우리나라 60년대, 70년대 의식을 그대로 갖고 계시죠. 부끄럽다는 생각을 제일 먼저 하시더라고요.
더욱이 피해 여성이 일하던 곳에는 일자리를 주겠다는 브로커의 말에 속아 한국에 왔다 성매매를 강요당한 3명의 여성이 더 있었습니다. 이처럼 성범죄에 노출되는 외국인 사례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해 대구시 이주 여성상담센터로 걸려온 상담 전화는 모두 2,838건. 이 가운데 106건은 성폭행 등 성범죄와 관련된 사례였습니다. 경북에서도 지난해 여성 긴급전화로 걸려온 외국인 상담전화 740건 가운데 24건이 성폭력 신고였습니다. 더 큰 문제는 언어장벽과 추방을 우려해 제대로 알려지지 않는 실제 피해 사례가 더 많다는 겁니다.
불법 체류자의 경우 강제 출국을 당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강제 출국을 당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신고 의무 면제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부담 없이 신고해 주시면 저희들이 즉시 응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문화 시대, 사각지대에 놓인 외국인 성범죄 피해자들을 위한 전문적인 통역은 물론 범죄 피해 신고 절차 안내 등 보다 세심한 대책이 필요합니다. TBC 남효주입니다.